자, 캡틴 개편이 필요한 스킬 세 번째 이야기. 오늘 이제 배틀쉽 봄버. 자, 캡틴의 사 차 스킬이며 소환 스킬. 한번 사냥터에서 사용해 볼게요. 자, 사냥터 이렇게 깔면은 어, 이렇게 네, 네 가지 종류의 하나 이게 랜덤으로 나와요. 아, 이거 안 보이지? <laughs> 채팅창 때문에. 이렇게 랜덤으로 나오는 스킬입니다. 자, 이거 랜덤 이제 퍼뎀이랑 공격 속도랑 범위가 다 달라요. 그리고 캐릭터가 전투를 해야 이렇게 같이 전투를 합니다. <laughs> 캐릭터 전투 상태가 돼야 나가는 스킬. 이걸 마을 소음 방어, 마을에서 사용하면 이거 소음 때문에 <laughs> 그렇게 만든 것 같아요. 캐릭터가 몬스터랑 전투할 때만 이렇게 켜집니다. 소음 방지용. 자, 이 스킬에 이제, 어? 말도 많고 말도 많은 캡틴 개편에 필요한 일 순위 스킬이죠. 자, 왜냐? 일단 소환수인데 공격을 안, 네, 앞으로만 해요. 방향 전환도 안 돼요. 몬스터가 가만히 있다면은 잘 때리지만 몬스터가 움직이면 때리기 굉장히 힘들어요. 이렇게 앞에 있는 적만 이렇게 포탄을 날려서 <laughs> 때리는 스킬. 자, 배틀쉽 봄버 왜 문제가 되냐? 자, 이렇게 하고 여기 구석에 깔았어요. 자, 일단은 때려야 전투를 해요. 얘가 또 포탄을 <laughs> 이상하게 이렇게 날려서 애매하게 타치가 않네요 지금. 자, 데미안이 여기 이렇게 있으면은 잘 때리는데 저로 가버리면 이제 또 허공에 그냥 포탄 날리는 셈이 돼버리고, 야, 심지어 이제 소환수 이렇게 고정형 소환수에 방향 전환도 안 돼요. 자, 가운데 깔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깔면 이제 잘 때리는데 이렇게 가버리면은 얘는 이제 오른쪽에 있는 깐 거는 이제 허공에만 때리고 있어요. 때리지를 못해요. 방향 전환도 안 돼요. 심지어 쿨타임도 있어요. 근데 이게 재밌는 게 또 문제가 뭐냐면 얘가 캡틴의 극딜 주기 삼 분, 노틸러스 어설트 주기 삼 분, 요 쿨타임 맞춰서 삼 분 동안 허수아비를 때리면은 점유율이 가장 잘 나오는 스킬이에요. <laughs> 점유율이 가장 잘 나오는 스킬인데 몬스터가 조금만 움직여도 제대로 전투를 할 수 없는 스킬. 허공만 열심히 때리고 있어요. 데미안은 여리저리 이동하는데 딜로스가 굉장히 심하다. 적어도 방향 전환이 되게 해주거나, 네. 음, 어떻게 개편하든 좀 이제 움직이는 몬스터에서 잘 때릴 수 있는 소환 스킬로 만들어줘야 된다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스킬이에요.
정말 어, 보면 그냥 허공만 열심히 때리는 답답한 스킬 배틀쉽 bomber. 정말 어, 심지어 공격 방식도 이제 포탄 이렇게 던지는 식이거든요. 이제 골랐냐? 잘 봐보세요. 자, 여기에 배틀쉽을 깔면, 아, 근데 이거 핑크빈 여기 와서 잘 때리고 있다. 아니, 배틀쉽이 뭔 일이야. 어, 핑크빈을 잡는다고? 다시 다시. 아니, 이런 배틀쉽이 아닌데, 응? 이거 배틀쉽이 아니. 자, 보세요. 이 포탄이 이 발판에 걸려요. 지금 왼쪽 발판에 걸려서 핑크빈을 때리지 못합니다. 자, 이렇게 때리지만 배틀쉽은 여전히 포탄에 걸린다. 또 지형까지 이렇게 타버리는 스킬. 이렇게 배틀쉽은 네, 하나 때리지 못해요. 이렇게 핑크, 이렇게 미니빈이 이렇게 와야만 때릴 수 있어요. 또 이렇게 하나 더 깔아볼게요. 전투하고 미니빈이 여기에 있는데도 이제 배틀쉽은 전혀 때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공격 방식마저 포탄 형식이라 지형지물에 걸리는 스킬. 공격 방식, 딜 효율, 모든 부분에서 개편이 필요한 스킬. 캡틴의 개편 순위 일 순위 스킬, 배틀쉽 bomber. 자, 여기 또 깔아볼게요. 자, 바로 앞에 있는 것들은 잡는데 여기 오른쪽, 좀만 오른쪽에 있는 이제 핑크빈과 미니빈은 전혀 때리지 못해요. 지금 발판에 걸려가지고. 얘는 이제 어, 움직이는 몬스터에서 잘 때릴 수 있게 공격 방식도 이런 발판 같은 지형에 걸리지 않게 모든 부분에 개편이 필요한 스킬, 배틀쉽 bomber. 자, 캡틴 유저들의 마음을 많이 울리는 스킬이죠. 흑흑. 저도 이렇게 죽어버렸습니다. 배틀쉽 bomber를 보니까 여러모로 개편이 필요한 스킬입니다. 자, 이번 리메이크 때 가장 많이 신경 써야 되는 스킬이 아닐까 싶어요. 배틀쉽 봄버가. 자, 이렇게 캡틴의 이제 개편이 필요한 점 세 번째 이야기 배틀쉽 봄버 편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 혹시라도 또 문제가 있는 부분 있으면은 하나 더 찾아서 방송하고 영상 만들어서 올려보겠습니다. 다들 감사합니다. 끝!